안녕하세요. 모던필라테스 우지은 협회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한 분을 좀 부산에 와서 모시게 됐어요. 자, 원장님 한번 소개 한번 부탁드릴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모던필라테스 남천점 원장 구수영입니다.
저희가 좀 본 지가 오래됐죠.
그런가요?
네.
어, 네.
방금도 약간 오랜만에 나이 듣고 깜짝 놀랐는데 <laughs> 나이는 공개하지 않겠습니다.
네. 아, 네.
네. <laughs> 근데 진짜 좀 되게 오래됐어요. 선생님이 필라테스 하신 지 되게 오래됐고, 그리고 원래 하셨던 일이랑 또 이게 좀 바뀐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전공 쪽에서.
네, 네,
원래는 어떻게 이 필라테스를 하시게 된 계기 어, 한번 말씀해 주실까요?
네. 네. 이십 대 때부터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생각을 했었을 때, 뭐 저는 어떤 통증이 있다거나 운동을 뭐 좋아한다거나 이런 케이스는 아니었고, 그냥 그 당시에 생각을 했었을 때 이 어떤 여성이 평생을 할 수 있는 직업이 어떤 게 있을까라는 고민을 그 당시에 좀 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때 이제 하던 일을 좀 바꾸고 싶었기도 했고, 그래서 이제 직업적으로도 어떤 좀 사명감을 좀 가질 수 있고, 그리고 자기 개발을 좀 할 수 있는 일을 찾던 찰나에 필라테스 운동법을 알게 되었고, 그래서 이제 필라테스 강사가 되어 봐야 되겠다라는 이제 어떤 스스로의 도전을 좀 하게 되었죠.
음. 어. 음. 자, 그럼 오늘은 선생님이 지금 하고 계시는 워크샵이 어떤 거 있으세요, 지금?
네, 저는 historical 필라테스 워크샵이랑 그리고 이제 아로마 필라테스 워크샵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어, historical 워크샵은 특성화 과정은 아시는 것처럼 서울과 부산에서 이제 동일한 커리큘럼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 이제 제가 맡아서 담당을 하고 있는 아로마 필라테스는 잠깐 소개를 조금 해드릴까 해요.
네, 네네. 네네.
그래서 보통 아시는 것처럼 아로마는 어떤 이제 향을 이용해서 뭐 기분을 저-, 기누, 기분을 전환을 시킨다거나 또는 이제 손에 어떤 터치를 이용해서 마사지를 이용하는 이제 보완 대체 요법으로 많이들 알고 있으세요. 그래서 그런 아로마의 강점과 필라테스 움직임 시에 두 가지가 조화를 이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아로마 필라테스를 시작하게 되었고, 오늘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다섯 가지의 에센셜 오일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지금 이 시험관 비커 안에는 지금 제가 약간의 그 허브 솔트를 넣어 놓거든요. 그래서 그 안에 지금 이 다섯 가지 향 테스팅을 먼저 해보시고, 얘기하셨던 것처럼 어떤 통증이 있었을 때 내가 블렌딩을 통해서 통증을 완화시키기도 하지만 지금 오늘의 컨디션에 따라서 내가 원래 선호했던 향보다 또 다른 향이 좋아질 수도 있고, 근데 그것이 나한테 필요한 향이 또 될 수 있어서 오늘은 제가 어떤 향인지 오픈해드리지는 않고 먼저 테스팅 해보신 다음에 그리고 나서 하나의 향을 선택을 하시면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필라테스 동작을 해야 되니까 이제 증기 흡입법을 통해서 좌우를 또 비교해보고 그리고 나서 동작을 연결할 거예요.
음. 음. 네네. 네.
그래서 오늘 향 테스팅을 먼저 해보기 전에 지금 뭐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에 허브가 세 가지 정도가 있어요. 라벤더가 있고 그리고 로즈메리가 있고 캐모마일이 있어요. 그래서 이 제가 요 세 가지는 가장 대표적으로 많이 아시는 것들이기 때문에 이제 원재료인 에센셜 오일의 원재료인 허브의 향을 먼저 한번 맡아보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에센셜 오일도 한번 선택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음. 네.
그리고 마침 또 라벤더를 너무 좋아한다고 하셔가지고 지금 사용하는 드라이 허브는 이제 뉴질랜드에서 드라이된 허브들이거든요. 그래서 예, 요런 원래의 라벤더 향을 가지고 있고,
어, 너무 좋아요. 음. 아로마를 배우기 전까지는 라벤더를 별로 안 좋아했어요. 라벤더 향이 되게 좀 독하게 저는 느껴졌기 때문에.
음,
근데 완전한 이 천연 아로마 같은 경우는 다르더라고요, 확실히.
네, 맞아요.
예.
그리고 라벤더 같은 경우에는 또 향이 너무 많이 과사용되면 또 강하게 느껴지실 수 있는 점이 있습니다.
음.
두 번째는 로즈메리였거든요. 그래서 보통 운동을 하다가 좀 근경련이 있다거나 그리고 뭐 근육 긴장도가 좀 높으신 케이스에는 로즈마리 티를 드리기도 하거든요.
음.
세 번째는 <laughs> 이제 캐모마일. 많이 궁금하셨나 봐요. 그래서 보통 드라이 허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맡아보시게끔 하기도 하고요.
네네.
손에 얹어서 이 드라이된 정도를 보시게끔 하기도 해드려요.
음.
바스락거리는 정도나 그리고 그거를 또 약간의 맛을 봐서 어느 정도 이제 단맛과 쓴맛이 느껴지는지까지.
음. 음.
그래서 좀, 네.
그죠. 어차피 다 차로도 먹을 수 있는 그런 재료들이니까.
네, 맞아요.
음. 저는 개인적으로 라벤더가 제일 좋네요.
네.
역시.
<laughs> 라, 네, 라벤더의 one pick이었습니다.
<laughs> 고집이 있어요. 네. 네.
자, 그래서 이 다섯 가지 향을 먼저 테스팅 해보실 건데 첫 번째 향부터 한번 맡아보실게요.
<laughs> 음. 어, 약간 레몬 향 같은 느낌도 있고.
네. 기억해 두세요.
네네.
네, 기억해 두시고 두 번째는
어, 나 이거는 뭔지 알 것 같아.
아, 네. <laughs>
<laughs> 꽃, 꽃향 같네요, 뭔가.
아, 네.
네.
그리고
어, 이것도 아는 향인데? 어, 뭔가 좀 헷갈리는데요?
네, 다시 맡아보세요.
어, 뭐지? 제가 아는 향인데 비슷한 느낌인 것 같은데 달라요, 근데 또.
네, 다르죠.
예, 완전 다르고, 어, 되게 둘 다 좋아하는 향인 것 같아요.
네. 네.
예.
그리고 네 번째, 다섯 번째도.
음. 네 번째, 다섯 번째는 뭘까요? 또. 얘는 별로 안 좋네요.
아, 네.
네. <laughs> 호불호가. 방송이라고 뭐 이렇게 뭐든 다 좋습니다.
네, 네.
이거 없어요.
이것도 저는 그렇게 와닿지 않고 일단 제가 제일 지금 되게 좋았던 거는 이 두 가지요.
음. 아, 요 두 가지를 선택하셨어요.
네. 네네.
제일 처음에 레몬 향이 난다고 얘기하셨던 거는 버가못이에요. 네, 그래서 시트러스 계열이어서 아마 그렇게 느끼셨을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네네.
그래서 여기 지금 선택된 다섯 가지 오일은 긴장감을 완화시켜주기도 하고 또 어떨 때는 체내를 좀 uplifting 시켜주는 상승의 효과도 가지고 있는 오일이어서 첫 번째는 버가못이었고, 그리고 요렇게 가장 좋다고 한 이 두 가지 오일은 요거는 맡으시면 지금 이제 향기를 맡아보실 수는 없으니까 약간 다시 맡아보시면
음, 음. 제라늄인가요? 아니죠. 이건가?
톡 쏘는 향이 좀 나요.
네, 맞아요, 맞아요.
여기서는. 요거는 로즈메리예요.
아, 로즈메리.
네, 로즈메리였고
어, 나 아까 저기서는 별로였었거든요.
네.
신기하네.
그리고 세 번째로 맡아보셨던 이 향은
얘가 제라늄.
네, 제라늄입니다. 네, 선택하신 제라늄 오일을 따뜻한 물에다가 한 방울 떨어뜨려서 증기를 맡아볼 텐데요. 향은 보통 우리가 코에 이 코털을 타고 음. 섬모체를 지나서 후각신경을 타고 <laughs> 그래도 코털이 조금 있지 않을까.
그럼 코털 많이 자르신 분은 어떻게 해요? <laughs> 네, 남아있겠죠?
<laughs> 네네.
네.
그래서 이제 후각신경을 타고 뇌까지 미쳐지는데, 이렇게 증기요법을 하게 되면 바로 맡으실 때보다 훨씬 더 마일드하면서 좀 더 향을 흉부하, 풍부하게 맡으실 수가 있, 있으세요.
음, 네.
그래서 따뜻한 물에다가 한 방울 떨어뜨렸고요. 자, 그러면 이 선택하신 걸 가지고 단계별로 좀 나눠서 맡을게요. 배꼽 앞에서 시각은 배제하고 눈을 감은 상태로 세 번에 걸쳐서, 자, 세 번이 끝나면 이번에는 명치 앞쪽, 가슴 앞쪽으로 가져가셔서 이번에는 코 앞쪽으로 가져가셔서 네, 네.
눈을 감나요? 꼭 이거 안 받쳐도 되죠, 선생님? <laughs>
<laughs> 그러면 향의 강도가 조금씩 다르게 느껴질 거예요.
어, 네, 네.
이 향이 좋다고 내가 선택은 했지만 부위에 따라서 조금 더 선호해지는 부위가 있어요.
저 여기요.
네, 오히려 이 멀리서 맡았었을 때가 훨씬 더 향이 부드럽게 느껴져요.
그때가 훨씬, 예. 맞아요, 맞아요. 훨씬 좋았어요.
네, 그래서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에센셜 오일을 선택을 해서 바로 뜯어 이렇게 오픈을 해서 코로 가져가시는 것보다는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따뜻한 물에다가 향을 한 방울 떨어뜨려서 좀 마일드하게 맡으시는 게 훨씬 향을 머리 쪽으로 좀 더 보내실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음. 그러니까 제가 뭐 프리필라테스 뭐 이런 거 강조할 때 슬로우 모션 막 이러면서 천천히 제발 천천히요 여러분 이러면서 막 해놓고 바로 코로 저도.
네. 네네네.
<laughs> 네.
그리고 하나 더 좀 더 추가하자면 코 앞으로 가져간 지금 요것을 이제는 한 손에다가 얹어 두시고 안 됩니다.
음. 마시나요? <laughs> 아니요.
네, 절대 안 되죠. 마시는 건 절대 안 됩니다.
아, 예, 죄송합니다.
네. 네, 술잔 같아 보인다.
수, 약간 잠깐 술이 자꾸 생각나서 정종 같은 잠깐 느낌이 자꾸 있어가지고.
아, 네.
아, 네네.
따뜻해가지고, 그죠? 자, 오른쪽 콧구멍을 한쪽을 이렇게 막으시고 역시 눈을 감은 상태로 오로지 왼쪽 코로만 호흡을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왼쪽의 느낌과 이번에는 반대쪽으로 코를 막고 다시 호흡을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맡고 있는 향기를 머리 끝까지 보낸다 생각을 하셔서 한번 맡아보실게요.
네.
좀 어떠세요? 오른쪽과 왼쪽의 차이가 좀 느껴지시나요?
오른쪽은 저는 좀 더 센 느낌으로 나왔고 왼쪽이 좀 더 아까 여기 배꼽에서 했던 것처럼 좀 더 부드러운 느낌?
재밌는 얘기로 보통 제가 이제 아로마 필라테스 하면 오전에 시켜드릴 때가 많거든요.
음.
월요일 아침에 보통 많이 해요.
네네.
그래서 오른쪽 왼쪽을 비교해서 좀 안 되시는 쪽이 어디예요? 라고 여쭤보시면 보통 오른쪽이 안 된다, 왼쪽이 안 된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협회장님은 좀 어디가 좀 안 되시는 것 같았어요?
음. 음. 그러니까 향이 좀 덜 느껴진 건 어떻게 보면 왼쪽인 거죠.
왼쪽.
네.
그래서 왼쪽이 좀 안 돼, 호흡이 좀 안 되게 느껴질 때는 몸을 좀 릴렉스하고 이완해야 될 때, 쉬셔야 될 때.
음, 음. 음.
<laughs> 지금, 네.
지금 케이티엑스를 막 타고 와서 아까 혼자 왜 이러고 잤어요.
<laughs> 그리고 오른쪽으로 호흡을 할 때 좀 안 된다면 그럴 때는 이제 가볍게 운동을 해야 될 때예요.
예.
그럴 때는 이제 필라테스 움직임을 좀 해야 되겠죠?
음.
<laughs>
저는 일단 명장님한테 좀 전달, 이, 이 영상을 좀 명장님께 전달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좀 쉬어야 된다, 그죠?
네. 그래서 우리의 뇌는 향기를 맡으면 보통 우뇌 쪽으로 자극을 많이 미쳐지게 돼요.
음.
보통 우뇌는 뭐 어떤 감정적인 기억이나 이런 것들을 담당하는 쪽이고, 좌뇌 쪽은 이제 이성적인 판단을 하거나 논리적인 사고를 할 때 좌뇌를 좀 자극을 많이 시킵니다.
음.
네, 그래서 좀 이 향을 맡았었을 때 단계별로 맞는 것과 좀 재밌게 어떻게 오른쪽 왼쪽이 다른지에 대해서도 잠깐 얘기를 드렸어요.
네. 오늘 되게 지, 재밌는 시간인데 저만 좀 즐긴 것 같아요. 이게 영상이다 보니까 <laughs> 향을 드릴 수가 없어가지고 되게 안타까운데 혹시 나중에 또 그 내년에 워크숍 일정으로 서울로 이렇게 좀 초청을 하면 오실 의향이 있으신지 제가 지금 강요 밑에서 이렇게 막 찌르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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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발 막 밟고 있어요, 지금 막.
<laughs> 네. 물론 가야죠.
네, 네네.
네.
오실 거죠? 네.
네.
저도 왔잖아요.
<laughs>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네네. 내년에는 예, 그 아로마 워크숍도, 그 아로마 필라테스 워크숍도 여러분들 좀 만나봤으면 좋겠고, 다음 편에는 저희가 선생님하고 같이 이제 동작도 한번 이렇게 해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laughs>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